안녕하세요. 건강레시피 삼백육십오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여성분들이 가장 고민하시는 뱃살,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줄일 수 있는지 식습관만으로 관리하는 실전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예전보다 적게 먹는데도 배만 볼록하게 나오는 느낌. 그 이유는 바로 호르몬 변화와 기초 대사량 감소 때문입니다. 특히 오십 세 이후 여성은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서 지방이 복부에 더 쉽게 쌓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우리 몸이 과거처럼 쉽게 살을 태우지 않는다는 것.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식습관 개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시니어 여성을 위한 뱃살 줄이는 식습관 세 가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아침 공복 깨우기 루틴입니다. 아침을 거르면 몸은 에너지를 절약하려고 지방을 저장하려는 모드로 바뀌어요. 하지만 제대로 된 아침 한 끼는 몸의 대사를 깨우고 혈당을 안정시켜줍니다. 추천 식단은 이렇습니다. 삶은 달걀 한 개, 귀리죽 또는 고구마, 무가당 두유 한 잔. 간단하지만 단백질, 식이섬유, 천연당이 모두 들어있죠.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고 콜레스테롤도 낮춰준답니다. 두 번째, 저녁 탄수화물 절제하기입니다. 저녁은 활동량이 적기 때문에 혈당이 올라가면 곧바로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흰쌀밥, 빵, 면은 가능하면 피하고 현미, 단백질, 채소 위주로 바꿔주세요. 추천 식단은 이렇게 구성해보세요. 구운 두부 또는 닭가슴살, 데친 브로콜리, 현미밥 반 공기. 간단하면서도 균형 잡힌 저녁 식단이에요. 특히 저녁에는 국물 요리와 소금 간을 최대한 줄이는 게 중요해요. 나트륨이 많으면 복부에 부종이 생기기 쉽거든요. 세 번째는 하루 한 끼 대사 촉진 식단 실천입니다. 몸에 열을 올려주는 식재료를 함께 먹으면 지방 연소가 훨씬 활발해집니다. 예를 들어 이런 재료를 조합해 보세요. 생강, 마늘, 고추, 레몬즙, 사과식초, 고단백 식품 두부, 생선, 계란. 이런 조합은 내장 지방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도와 복부의 피하 지방도 서서히 줄어들게 해줍니다.
실제로 이 식습관을 실천한 육십 대 여성분은 이 주 만에 허리둘레 삼 센티미터 감소, 속 더부룩함도 사라졌다는 피드백을 주셨어요. 지금까지 정리해 볼까요? 뱃살 줄이는 식습관 세 가지. 일 아침 공복 깨우는 귀리죽 단백질. 이 저녁은 탄수화물 줄이고 소금간 최소화. 삼 하루 한 끼 대사 촉진 식단 실천. 어렵지 않죠? 하루에 한 끼만 바꾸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조금씩 하지만 꾸준히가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하고 실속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